네, 인도발 코로나십구 델타형 변이 바이러스가 확산되면서 이 증시의 새로운 변수로 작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델타 변이로 인해서 오히려 그동안 하락세를 이어오던 진단키트주가 다시 상승세에 오르기도 했고요. 또 여행과 항공 관련주들은 다시 하락세를 이어가나 하는 증권사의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변수로 등장한 델타 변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 증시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흐름 이어나갈지 한번 대표님 짚어주시죠.
자, 델타 변이는 인도에서 나왔죠.
네.
전파력이 세 배가 강하다고 합니다.
음, 맞아요.
네, 세 배가 강하고요. 사실 지금 현재 그 신규 확진자 수가, 그러니까 영국에서 신규 확진자 구십 퍼센트가 이 델타 변이에 감염된 걸로 알려지면서, 아, 이거 이제는 델타, 그러니까 델타, 그러니까 델타, 알파든 뭐가, 뭐 앞에 들어가면 세다고 보시면 돼요.
네. 맞아요. 음, <laughs> 네.
예, 센 게 나왔다. 근데 이게 변이되는 수준이 이게 막 한 십 퍼센트 라인 이런 게 아니라 한 일 퍼센트 라인이라고 합니다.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 안에서 굉장히 많이 해서 기존에 맞는 그런 그 백신이 효과는 다 있다고 합니다.
네. 어.
효과가 없는 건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변이가 돼가지고 아예 바뀌는 게 아니고요.
네. 그쵸.
살짝 바뀌는 부분이어서 지금 기존에 받고 있는 백신 효과는 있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을 이거 백신 맞는 거 효과 없는 거 아니야는 아니라는 부분은 좀 한 번 더 체크해 드리고요.
네. 음. 네.
자, 지금 그것 때문에 씨젠이 십사 퍼센트 올랐죠.
맞아요.
그러니까 씨젠에 대해서 한번 나왔었어요. 씨젠 뭐 지금 어떠냐 뭐냐, 씨젠이 이제 코로나 이 약간 진단키트 말고도 뭐 다른 걸로 갈 수 있다라고 하더니 결국 코로나가 또 확산되니까 진단, <laughs> 코로나로 올랐죠.
네. 다시 진단키트로. <laughs> 네.
그냥 코로나의 대장주입니다. 코로나가 퍼지면 씨젠은 오르고요.
네.
코로나가 잡히면은 씨젠은 떨어져요.
<laughs> 음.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고요. 거기서 씨젠을 뭐 끝까지 갖고 있거나 하시는 분들이 요번 기회를 나올 기회로 좀 잡으시면, 이걸 뭐 끝까지 간다라고 보시보다 이걸로 이제 빠져나오는 기회다.
네. 어. 네. 빠져나오는 기회로.
어차피 쭉 떨어졌다가 한 번은 오를 수 있다고 했죠. 그런 것들이 온 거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어 지금 이게 이제 이 델타 코로나가 뭐 제이의 코로나 확산을 할 것이냐, 뭐 확산이 되고 있으니까.
네.
근데 이거는 좀 잡힐 거라고 보여요.
맞아요.
또 이제 이게 계속 이런 것들은 계속 많이 나왔습니다.
오. 네.
나왔다가 잡히고 나왔다가 잡히고. 그러니까 나와서 올라갈 때 이게 그저 기존에 진단키트주에 물렸던 분들은 빠져나올 기회로 잡아라.
네.
영원히 코로나가 확산되지 않는다.
음.
그거를 비는 것 자체가 반인류적인 거지.
맞아요.
네, 그렇게 되면 안 돼요.
그쵸.
여러분들이 <laughs> 코로나 맞아봐서 알잖아요. 아픕니다.
<laughs> 네.
그런 것들 없어지면 좋은데, 자, 우선은 씨젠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어, 씨젠뿐만이 아니라 이 분, 분자 진단키트 만드는 회사들도 좀 많이 올랐어요.
어, 네.
네, 그, 그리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씨젠 오늘 십육 퍼센트 올랐는데 이게 많이 올랐다고 보기도 볼 수도 있지만 십칠만 원, 십일만 원까지, 그러니까 십일만 원까지 갔던 게 거의 육만 원까지 반토막이 났다가 다시 칠만 원대 복구를 한 거죠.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많이 빠진 만큼 단기 반등이다라고 보이고요.
네.
이게 기술적 분석으로 들어가면은 어디까지가 이제 많이 오를 수 있냐면 고점 대비해서 빠진 거의 절반 라인, 그게 이제 어, 등가 법칙이라고 하는데 그 라인으로 봤을 때는 제가 한 구만 이천 원 라인까지는 거기가 이제 거기서 굉장히 큰 저항이 걸릴 수, 걸릴 거다라고 전 보입니다.
어, 네. 구만 이천 원. 어, 네.
근데 어찌됐든 그 라인으로 이제 개미들이 물려있는 라인이기 때문에 매도세가 많이 나와, 나와서 구만 원대가 혹시나 온다면은 거기서는 많이 청산을 하는 게 굉장히 기술적 분석으로 좋을 것 같고요.
아, 그쵸. 네. 어, 네.
그리고 여기에 관련주들 사실 많은데 이게, 그러니까 이게 오를 때 외국인들은 계속 팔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관은 좀 사는 모습이 보이는데 외국인들은 계속 팔고 있다라는 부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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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뭐 레고캠 바이오도 좀 오르고 엑세스바이오, 뭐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최근에 이제 추천했던 많이 떨어져서 재무도 좀 괜찮으면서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는 하는 진단 키트가 조금 달라요.
음, 네. 어, 네, 어, 네.
어, 네, 좀 달라가지고 좀 더 빠르다고 합니다. 네, 굉장히 빨라요.
아, 네.
네, 어, 그 항체 신속 진단 키트인데, 네, 네, 이게 한 세 시간 만에 나온다고 합니다.
아, 신속 진단 키트. 어, 정말요?
네. 아, 세 시간도 아니야. 현장에서 십 분 안에 나온다고 합니다.
십 분 안에요?
네, 네. 그러니까 십에서 십오 분 안에 그, 이제 나오는데, 이런 게, 이게 빠르겠죠.
어, 네.
네, 빠른, 빠른 것도 좋아하니까.
음, 그쵸, 그쵸.
엑세스바이오의 자회사인 웰스바이오에서 이제 코로나십구 항체 진독, 항체 신속, 항체 신속 진단 키트.
진단 키트.
네, 요거를 지금 특허하고 이제 국내 판매를 이제 시작하게 됐죠. 네, 요거 같은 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이것 때문에 오르지만 이게 재무 자체도 굉장히 좋았어요.
네. 어,
이게 이제 코로나, 코로나 때는 코로나로 올랐던 건 아니고요.
어,
사실 이제 말라리아 진단 시약 뭐 이런 것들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좀 굉장히 매출이 또 안정적인 회사였는데 또 최근에 코로나 관련된 것도 이렇게 좀 나오니까 뭐 이거, 이게 좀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어, 네. 네. 음, 엑세스바이오.
요것도 엑세스바이오 좋아요. 엑세스바이오가 그 영업이익도 작년에 이제 거, 완전 작년에 흑자를 거의 육백억대 넘게 어, 영업이익이 나왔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올해 영업이익은 뭐 그냥 뭐 사상 최고치죠.
사상 최고치.
네, 네, 그렇게 나온, 나왔는데 실질적으로 씨젠이 빠진 것만큼 얘도 빠졌어요.
네.
좀 더 빠졌거든요.
어, 네.
근데 좀 가면은 씨젠보다 얘가 더 많이 가지 않을까라고 좀 네, 많이 이게 여기야말로 이제 진단키트 말고도 다양한 이슈들이 좀 더 많아가지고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저 개인적인 생각이어서 만약 혹시나 씨젠 보고 하시는 분들은 그거 말고 엑세스바이오로 사는 게 좀 더 낫다라는 게 저희 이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네. 오, 더 많이 상승할 수 있다. 그쵸. 음, 엑세스바이오를.
엑세스바이오도 오늘 십 퍼센트 올랐어요.
음, 맞아요.
근데 뭐 내일 조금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조정받으면 얘는 어느 정도 갈 것 같으니까 어, 씨젠보다는 엑세스바이오가 좀 더 낫지 않을까.
어, 네.
그리고 얘는 이렇게 이렇게 올랐다 이런 모습을 보이는데 여기란 말이죠. 좀 어느 정도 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네. 음,
어쨌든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나왔으니까요.
네.
그래도 다행인 게 우리나라에 델타가 막 퍼지는 건 아닌 것 같아서, 네, 그건 좀, 네, 영국에서는 지금 뭐 천 명대에서 만 명대로 올라가는데 영국이 참, 아, 아무튼 네, 그 과거 역사적으로 보면 영국이 참 못된 나라였어요.
그쵸. 영국에서만. 맞아요. 음. 아, 아, 예전에 식민지 관련된 이슈로.
네, 아시나요? 네, 네, 네.
<laughs> 그쵸.
음, 그래서 뭐 좀 약간 과거를, 근데 과거를 가지고 현재 국민들이 벌 받는 건 좀 아니지.
그쵸. 그건 그렇죠.
네, 그건 아니기 때문에 아무튼 그런 생각이 갑자기 문득 들었어요.
네.
아, 신이 있나? <laughs> 한 번씩 혼내나? 이런, 그러면 후대를 위해서 지금 또 잘해야 되나? 이런 생각들을 좀 개인적으로 하기도 합니다.
<laughs> 네.
나이가 먹어가니까 그런 생각도 하는 것 같아요. 자, 쓸데없는 얘기였고요. 자, 우선은 지금 씨젠이 좋은 모습을 보이는데 이 씨젠은 코로나에 좀 국한되어 있기 때문에 또 코로나가 아닌 거면 아무리 막 삼 종 세트 다 했죠.
네. 음,
무상증자 막 이런 거 막 다 해도 안 올랐다가 이제 코로나 터지니까 또 올랐는데 <laughs> 이거보다 더 좋은 것들이 많이 나왔다는 거지.
네.
그러니까 진짜 빠르게 진단 십 분 안에 현장에서 십에서 십오 분 안에 나오는 거는 그 엑세스바이오가 거의 내가 지금 독보적인 것 같아요.
음, 신속 진단.
이거 진짜 빨라요. 십 분 안에 나온대요.
음, 그쵸, 그쵸.
저 코로나 검사 해본 적 있어요?
어, 네. 무려 세 번이나.
네. 세 번이나 했어요?
네.
네. 저도 한 두 번 정도 했는데,
저는 다 이틀 걸렸어요.
네. 뭐, 아니, 원래 거 가서 이제 또 오는 이틀이 걸린 게 아니라 이제 그냥 내가 아는데 이틀이 걸리는 거지.
초반에 해가지고. 어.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나오는 데는 그렇게까지 빨리 나온다고 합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지금 시대가 또 씨젠도 좋지만 이렇게 또 엑세스바이오나 이런 것들도 나왔기 때문에 레고캠바이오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어찌됐든 엑세스바이오가 저는 봤을 때는 개인적으로 이건 저, 주관적인 겁니다.
음, 네. 음,
나온 매출이나 이런 것이 현재 주가 현재 상황을 봐도 음, 음, 괜찮은 것 같다 라고 보이기 때문에 엑세스바이오 좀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네. 음, 네.
그리고 씨젠 같은 경우는 역시나 코로나로만 움직인다 라는 거 한 번 더 체크하시고, 지금 현재 코로나는 언제나 잡힙니다.
음, 네.
무조건 잡혀요. 무조건 잡히니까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씨젠에 물렸던 분들은 좀 빠져나오는 기회를 좀 가지시면, 어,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네. 지금을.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